로마서 이 장입니다. 이 장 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유대인이라 불리는 내가 율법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율법의 교훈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분간하며 맹인의 길을 인도하는 자요 어둠에 있는 자의 빛이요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모본을 가진 자로서 어리석은 자의 교사요 어린아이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믿으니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내가 내 자신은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도둑질하지 말라 선포하는 내가 도둑질하느냐? 간음하지 말라 말하는 내가 간음하느냐? 우상을 가증히 여기는 내가 신전 물건을 도둑질하느냐? 율법을 자랑하는 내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도다. 내가 율법을 행하면 할례가 유익하나 만일 율법을 범하면 내 할례는 무할례가 되느니라. 그런즉 무할례가 율법의 규례를 지키면 그 무할례를 할례와 같이 여길 것이 아니냐. 또한 본래 무할례자가 율법을 온전히 지키면 율법 조문과 할례를 가지고 율법을 범하는 저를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겠느냐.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이라. 아멘. 오늘 성경에는 유대인이라 불리는 사람들의 모습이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유대인이라고 불린다라는 것은 많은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예를 들면 저 사람은 아시아 사람, 저, 저 사람은 뭐 일본 사람, 한국 사람 이렇게 사람들이 어느 어느 사람이라고 부른다라는 그 뜻 안에는 그 나라 또 그 지역 또 그 사람이 갖고 있는 특징들을 이야기를 하는 본문인데요. 오늘 성경에 유대인이라고 불려지기는 하는 거죠. 불려진다라는 것은 뭐냐면 분명히 유대인 같은 특징을 갖거나 유대인으로서 어떤 모습을 드러내거나 유대인다운 모습이 있어야 되는데 오늘 이 로마서 이 장에서 바울이 유대인이라 불리는 사람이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은 약간의 어, 비꼬는 투가 좀 담겨 있습니다. 단순하게 그냥 어, 유대인이라고 불리는 여러 당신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어, 조금 더 의역해서 풀어드리면 너희들 유대인이라고 불려지면서 왜 이래 이런 것들을 지금 말하는 본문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입니다.
어, 지금 바울이 로마서에 있는 유대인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 사람들이 지금 오늘 본문에 보시면 율법을 의지해서 하나님을 자랑한다라고 말합니다. 자, 하나님을 유대인도 자랑하고 어, 크리스찬, 기독교인들도 하나님을 자랑하는데 문제는 뭐냐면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자랑하는 기준이 뭐였냐면 율법이었다라는 거죠. 하나님을 자랑을 하는데 어, 율법을 가지고 있는 것 때문에 하나님을 자랑하는 거죠. 마치 우리가 이런 거죠. 누군가를 자랑하는데 어, 그 사람이 어떤 어떤 일을 했기 때문에 그 사람을 자랑하고 이 사람이 이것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자랑하는, 그것처럼 유대인들은 어, 율법이라는 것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자랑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십팔 절 잠깐 보시면 율법의 교훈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분간해요, 이 사람들이. 그런데 맹인의 길을 인도하는 자요, 어둠에 있는 자의 빛이요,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모본을 가진 자로서 어리석은 자의 교사요, 어린아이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믿는다라고 나옵니다. 이제 오늘 저희가 여기서 조금 더 깊이 나누려고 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십 절에 보시면 이 사람들은 지금 스스로를 믿고 있어요. 스스로를 믿고 있는데 어떻게 믿고 있는지가 중요하거든요. 그 앞에 보시면 교사로서 믿고 있는데 그 교사 중에서도 어린아이의 선생이라고 믿고 있는 거예요. 자, 자기들이 어린아이의 선생이라고 믿고 있다라는 말에는 매우 중요한 의미가 담겨 있는데, 자, 선생님도 여러분 선생님 나름이잖아요. 뭐 이렇게 조금 나이가 든 분들을 가르치는 대학생의 선생님이란 것과 어린아이의 선생님이라는 건 뭐냐면, 어린아이는 철저하고 완벽하게 선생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존재가 어린아이의 선생님인 거예요. 바꿔 말하면 지금 율법을 가지고 있는 유대인들은 어떤 생각을 했냐면, 율법을 가지고 있지 않은 모든 사람들은 유대인 앞에 어린아이에 불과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을 어린아이 취급하듯이 너희들은 유대인인 우리에게 가르침을 받아야 한다라고 본문에 스스로 믿고 있었어요. 어, 이 사람들은 율법 하나가 모든 기준과 잣대와 모델이었어요. 율법을 가지고 있는 것 자체가 하나님을 자랑하는 기준이 되었고, 내가 율법을 가지고 있는 것 자체가 모든 사람들을 어린아이로 만들어 버리는 사람들이 유대인들이었어요.
어, 여러분, 어떻게 사람들이 다 유대인들이 보는 것처럼 어린아이겠습니까? 근데 이 사람들이 현재 유대인이 아닌 모든 사람들, 특히 로마서 안에서를 지칭하면 이방인들, 이방인들을 집중해서 이 사람들은 어린아이 취급을 했던 사람이 유대인들이었습니다. 그러면 왜 유대인들이 유독 이방인들을 어린아이 취급했는지를 조금 아실 필요가 있는데, 이 로마서가 기록될 당시 혹은 일 세기 예수님 시절이나 바울 시대에는 종교 자체가 다신교였습니다. 신이 많은 시대였죠. 지금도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도 어, 그때나 지금이나 신이 많아지면 많아졌지 적어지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어, 우리나라에도 자기가 예수님이라고 하는 신들까지 있을 정도니 신은 계속해서 인류가 발전하면 발전하면 할수록 신은 증가했습니다. 바울 당시에도 유대인들이 이 어떤 모든 세계를 다스린 이때에도 다신교였어요. 자, 그러니까 다신교인 많은 그 신들을 믿는 대부분의 사람은 이방인이었습니다. 근데 그 이방인들이 믿고 있는 다신, 그 다양한 신들 가운데 유일신을 믿는 사람들이 오직 유대인밖에 없었다라는 거죠. 그러니 유대인들이 갖고 있는 자부심과 긍지는 대단했습니다. 심지어 이방인들은 율법이라는 게 없었거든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 특히 유대인들은 모세 적부터 받아온 그 율법이라는 것을 갖고 있었으니 자신들이 볼 때 이방인들 이랬다 저랬다, 이 신 믿었다 저 신 믿었다, 그때그때마다 신을 바꿔가고 있는 이방인들은 마치 어린아이들이 이것도 좋았다 저것도 좋았다, 이것도 먹고 싶고 저것도 먹고 싶고 이것도 갖고 싶고 저것도 갖고 싶은 것처럼 유대인이 이방인들을 보는, 이방인들이 섬기는 신을 볼 때는 너무 유치하고 어린아이 같은 거예요. 그러니 유대인들이 무슨 말을 계속 하고 살았냐면 너희들은 우리를 선생 삼아 우리에게 배워야 한다라는 생각을 하고 살았습니다. 교만하죠, 여러분? <laughs> 모든 사람들을 어린아이 취급하고 자신들이 어린아이의 선생인 줄로 알고 스스로 믿고 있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은 맹인이었죠. 실제적으로는. 자기들은 율법을 가지고 있었지만 맹인이었다라고 오늘 로마서에 말을 하면서 왜 바울이 이렇게 쭉 이야기하다 어디 보시냐면 이십삼 절 보세요. 이십삼 절에 보면 율법을 자랑하는 내가, 얼마나 자랑했으면 율법을 자랑하는 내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바울이 지금 무슨 말을 하냐면 너희들 그렇게 율법 자랑하고 율법 가지고 있다고 말하는데 정작 너희들 하나님을 욕되게 하지 않냐? 너희들 율법을 다 지킨 적이 있냐라고 말하면서 율법을 가지고 지키고 소유하고 있는 것만으로는 안 된다라는 걸 바울이 딱 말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십삼 절에 왔을 때, 유대인들이 이십삼 절에 왔을 때는 숨 막히는 거죠. 자신들은 지금까지 율법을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 충분했는데 뭐라고 말하냐면 너희들 하나님을 율법을 안 지키면 욕되게 하는 거다. 이 말은요, 무진장 자존심 상하는 말이에요. 자신들은 하나님을 욕되게 한 적이 없거든요. 자신들은 하나님을 욕되게 하려고 살아온 적이 없는 백성이 유대인인데 바울이 뭐라고 말하냐면 너희들은 율법 안 지키면 가지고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안 지키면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거야 라고 말하죠. 그러니 되게 많이 걸렸을 부분이에요. 그리고 나서 더의 바울이 노골적으로 충격적인 말을 합니다. 이십팔 절 보세요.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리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 난다라는 말을 하면서 무슨 말을 하냐면 표면적으로는 너희들이 이방인들의 어린아이 같은 스승 같다지만 하나님의 백성은 이면적으로 여기 보면 할례라는 표현이 나오죠. 이건 뭐냐면 마음의 변화를 받은 사람이란 뜻입니다. 쉽게 말하면, 다시 말하면 바울은 어린아이의 스승, 선생이라고 스스로 믿고 있는 유대인들에게 너희들은 지금 스스로를 선생이라고 말하고 있는 표면적으로는 멋진 유대인인데 내적으로 보면, 내면적으로 보면 너희들은 실상은 하나님 백성과는 관계없는 이방인에게 스승이 될 법한 자격도 갖추지 못한 사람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오늘 바울은 율법을 가지고 있는 우리로 치면 성경책을 매 주일마다 가지고 다니는, 가방에도 있고 차에도 있고 거실에도 있고 소파에도 있고 서재에도 있는, 우리가 늘 접하고 있는 성경책을 가지고 있는 우리에게 표면적 유대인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바울이 뭐라죠? 그런 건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죠. 정말로 마음의 변화를 받았는가? 정말로 마음의 변화를 받은 이면적 유대인으로서 하나님 앞에 마음의 할례를 받은 사람인가를 바울은 물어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잠깐 나누고 싶은 게 뭐냐면, 어, 지금 한국교회에 많은 신앙인들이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어, 표면적인 기독교인만 증가하고 있는 시대 같아요. 어, 표면적으로는 교회가 있고 교회의 장로고 권사고 집사인데 사실 내적으로 보면 변화받지 못한 사람들이 임직을 받아서 직분을 감당하는 교회와 성도들이 아주 많습니다. 어, 교회 안에서 어, 교회를 오래 다녔으면 자연스럽게 장로가 되고 권사가 되는 시스템 자체가 이미 그 사람의 신앙을 단 한 번도 체크하지 않고 직분을 남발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교회가 병이 듭니다. 오늘 어쩌면 바울이 어, 유대인을 향해서 말하고 있는 표면적 유대인이지만 이 시대를, 우리 교회를 보면서 표면적 크리스찬과 이면적 크리스찬을 분명히 우리는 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어떤 사람인지 봐야 합니다. 우리는 과연 껍데기만 목회자요, 껍데기만 장로고 권사고 집사인지, 아니면 정말 내면적으로 우리가 마음의 할례를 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변화를 받은 거듭난 심령을 가지고 있는 직분자인지를 좀 돌아보셔야 합니다. 제가 항상 로마서 이 장을 볼 때마다 이 표면적, 이면적 이 말을 볼 때마다 항상 떠오르는 게 교회 직분자들입니다. 제가 목회를 하면서 많은 직분자들을 보면 껍데기만 장로입니다. 껍데기만 권사인 사람들 아주 많습니다. 정말로 저 사람 예수를 만난 적이 없는데, 예수를 경험한 적이 없는데, 한 번도 통회 자복한 적이 없는데 재력이 있고 사회적으로 위치가 있고 교회를 오래 다녔고 그 교회에 자기네 가족들이 쭉 있으니 자연스럽게 어, 투표자 명단에 올라가는 사람들을 아주 많이 봤습니다. 어, 여러분, 그런 사람들은 직분자가 되면 안 됩니다. 성경이 말하는 직분은 그렇게 뽑는 것이 아닙니다. 정말 내적으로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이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지 못했고 예수님을 한 번도 자신의 구주라고 고백하지 못한, 못한 사람들이 표면적 크리스찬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지 한번 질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들 삶에는 어, 많은 어, 변화를 일으켰던 경험들도 있겠지만 한 번도 경험을 하지 못했던 분도 있을 텐데, 오늘 이 로마서에 등장한 유대인들을 한번 생각해 보면서 내가 혹시라도 어린아이의 선생처럼 스스로 믿고 있는 표면적으로만 기독교인일 수 있다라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또 반대로 나는 정말로 마음의 할례를 받고 변화를 받아서 내가 이면적으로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임을 고백하는 우리 성도들도 있을 것입니다. 바라기는 여러분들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해 보세요. 예전에 경험했다면 그 경험이 사라졌다면 다시 회복해야 하고요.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다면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할례를 받는 경험들이 한 번쯤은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 인생이 겉으로만 기독교인이 아닌 정말 내면으로 변화된 기독교인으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단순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내가 껍데기만 기독교인인지 아닌지는 누가 가장 잘 아냐면 내가 가장 잘 압니다. 다른 사람 볼 것도 없고 내가 정말로 껍데기만 기독교인인지 내가 정말로 내면으로 정말 신앙인다운 삶을 살고 있는지는 스스로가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오늘 스스로에게 오후 시간에 한번 나는 겉으로만 기독교인인지 내면적으로도 기독교인인지 한번 물어보시면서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여러분 표면적으로 기독교인이 되면 나도 모르게 스스로 선생이라고 믿고 삽니다. 스스로 선생이라고 믿으면 믿을수록 여러분의 내면은 어쩌면 하나도 변화된 적이 없다라고 말하는 것과 같을 수 있습니다. 아무쪼록 사랑하는 성도들 삶에 겉으로만 크리스찬이 아닌 내적으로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마음으로 변화를 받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오늘 바울이 유대인들을 향해서, 유대인들을 겨냥해서 말을 하지만 사실 이 본문에 나와 있는 유대인들의 모습이 지금 시대를 살고 있는 많은 기독교인의 모습과 너무나 닮아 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교회 장로입니다. 목사고 권사고 집사입니다. 겉으로는 직분을 받았습니다. 교회에서는 오랜 세월을 다녔습니다. 십일조도 했고 헌금도 하고 봉사도 하고 선교지도 많이 다녀왔습니다. 안 해본 직분이 없습니다. 안 해본 역할이 없습니다. 교회 안에서 해볼 건 다 해봤습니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세월이 가면 모든 사람들이 저 사람은 부장도 해봤어, 교사도 해봤어, 총무도 해봤어, 위원장도 해봤어, 무엇도 해봤고 무엇도 해봤으니까 저 사람은 장로감이야, 저 사람은 권사감이야, 저 사람은 집사감이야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저 사람이 정말로 예수를 만났는지, 저 사람 심령 가운데 정말로 예수가 있는지를 확인하는 교회는 거의 없습니다. 겉으로 보여난, 겉으로 보여지는 표면적인 신앙인의 모습들만 가지고 저 사람이 예수를 만났을 것이다라고 가정하고, 저 사람은 예수의 사람일 거다라고 가정하고 장로를 뽑고 권사를 뽑고 집사를 뽑아놓습니다. 그런데 세월이 가면 어느 날 갑자기 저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지 않았다라고 고백하는, 예수님을 한 번도 경험한 적이 없었다라고 말하는 장로가 등장하고 권사와 집사들이 등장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는 과연 예수를 만났는지 돌아보게 하시고 내 심령 가운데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해서 예수님께서 내 안에 계신지를 돌아보게 하시고 예수를 만난 삶이 어떤지를 내가 정말로 내 이면 가운데 그 복음 때문에 내 안에서 죄가 내 안에서 드러나고 하나님 앞에 자복하며 통회했던 시간들이 언제였는지를 돌아보게 하시고, 하나님, 내가 오늘도 여전히 스스로 모든 사람들 앞에 선생인 척을 하고 살고 있다면, 내가 선생님인 것처럼 모든 사람들을 어린아이 취급하고 있다면, 어쩌면 나는 겉으로는 크리스찬일 수 있, 몰라도 내적으로 변화받지 못한, 내면의 할례를 받지 못한 기독교인일 수 있음을 인정하게 하시고, 하나님 오늘도 이 기도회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놀란 변화의 바람들, 변화의 마음들이 우리 안에 생겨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 시간 첫 번째로 기도할 제목은 하나님, 우리 교회 성도들이 겉으로만 크리스찬이 아니라 내적으로도 변화받은 기독교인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성도들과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삶을 기억하시고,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우리의 심령 가운데 우리가 어떠한 기독교인인지 돌아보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 정말 하나님 앞에 변화된 인생인지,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겉으로만 목회자요, 겉으로만 장로고 겉으로만 권사와 집사인지를 돌아보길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내면에 정말로 변화받지 못한 인생인데, 내가 내면에 정말로 거듭나지 못한 인생인데, 내가 겉으로 사람들이 목사님 목사님, 장로님 장로님, 권사님 권사님, 집사님 집사님 하면 내가 정말로 예수님과 상관 있는 인물인지, 내가 정말로 예수 만난 사람인지를 돌아보게 하시고, 내가 예수 만난 적이 없는데, 내가 예수님을 정말로 모르는데, 내가 십자가를 믿지 않는데 장로가 되어 있다면, 권사가 되어 있다면, 집사가 되어 있다면 비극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런 비극도 없을 것인데, 하나님 오늘도 우리 교회 성도들 가운데 예수님을 온전히 믿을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시고, 하나님 겉으로만 신앙인이 아니라, 겉으로만 장로고 권사고 집사가 아니라 정말 내면에서 변화받은 장로, 내면에서 거듭난 권사, 내면에서 거듭난 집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그렇게 우리의 내면 세계가 변화되게 하시고 우리 마음의 할례를 받는 은혜를 성도들에게 허락하시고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렇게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 하나님의 은혜로운 삶을 살다가 주의 나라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내가 하나님 앞에 할례 받은 백성으로, 마음의 할례를 받은 백성으로 살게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두 번째 기도할 제목은 우리에게 자녀들과 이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직까지 예수를 모르는 분들이 있는데 하나님, 우리 교회를 통하여 정말로 이면적인 하나님의 백성들, 겉으로만 크리스찬이 아니라 진정으로 거듭난 백성들이 우리 교회를 통해서 많이 많이 하나님 나타날 수 있도록 우리 자녀들과 이 이웃들에게 우리 교회가 그렇게 복음의 하나님 그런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함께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자녀들과 이웃들을 기억해 주시고 아직까지 예수를 만나지 못한 많은 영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많은 영혼들을 기억해 주시고 하나님 그 영혼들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겉으로만 매주마다 교회를 다니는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 우리 하나님 다음 세대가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아이들 하나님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 가운데 놀라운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자녀들로 하나님 축복하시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기름 부어주셔야 우리 아이들이 예수를 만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만나주시길 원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 어려서부터 예수님을 만나게 하시고 예수님을 경험하게 하시고 그렇게 우리 교회가, 우리 교회 강단이, 우리 교회가 그렇게 예수 만나는 교회, 예수 체험하는 교회, 성령 체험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우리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게 하시고 예수를 만나지 못했던 수많은 영혼들이 우리 교회를 통하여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을 만난 수많은 이면적인 하나님 아버지 직분자들이 많이 많이 배출되게 하시고 우리 다음 세대 주일학교 아이들과 청년들 그렇게 생겨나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를 통하여 이곳에 많은 영혼들이 예수 만나게 하시고 예수님을 영접하는 놀라운 교회가 되게 하시고 그렇게 쓰임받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시고 역사하시고 하나님 기름 부어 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역사하시고 기름 부어 주셔서 그렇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불러주셨는데 하나님, 저희는 어쩌면 겉으로만 기독교인, 겉으로만 직분을 받은 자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 내면의 할례를 받지 못하고 마음의 변화가 없는데, 한 번도 예수를 만나서 한 번도 예수님을 경험해 본 적이 없는데 장로가 되고 권사가 되고 집사가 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 우리나라가 칠십 년, 팔십 년대에는 분명히 성령 체험을 했던 나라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체험하고 장로가 되고 권사가 되고 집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아버지, 지금 시대가 가면서, 시대가 바뀌면서 예수님을 체험하지 못한 사람들이, 성령을 체험하지 못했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사람들이 사회적인 지위와 재력과 교회를 오래 다녔고 교회에서 수많은 일들을 했다는 이유로 장로가 되고 권사가 되고 집사가 됩니다. 하나님, 심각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 성도들 가운데 아직까지 예수 만나지 못한 영혼들이 있다면 예수님 만나게 하시고 우리 교회가 예수 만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시길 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예수 만나는 교회, 예수 체험하는 교회, 성령 체험하는 교회, 성령 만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강단에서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기도할 때마다 예수 만나는 교회, 하나님 마음에 할례 받는 교회, 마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영접되어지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교회를 사용하시고 축복해 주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과 다음 세대까지, 주변의 많은 이웃들까지 우리 교회를 통하여 예수님 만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예수님 체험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래서 겉으로만 껍데기인 장로 권사 집사가 아니라 정말 내면적으로 변화된 장로 권사 집사가 많이 많이 배출되어지고 만들어지고 훈련되어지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흰돌 제일교회로 오면 예수 만난다, 이 교회 가면 제대로 된 장로 되고 제대로 된 권사 되고 제대로 된 집사 된다는 교회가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자녀들, 성도들 모두에게 겉으로만 크리스찬이 아닌 이면적인 마음의 할례를 받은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 크리스찬으로 살아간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살아계심과 성령의 위로와 충만하심의 역사가 오늘도 표면적인 유대인이 아닌 이면적 유대인이 되어서 마음의 할례를 받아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기로 다짐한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